안녕하세요, 주드예요. 오늘은 제가 여름 제철 과일 복숭아를 들고 왔어요. 그래서 복숭아를 가지고 코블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. 고고! 복숭아는 식감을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먹기 좋게 잘라볼게요. 복숭아를 냄비에 졸여서 사용할게요. 넣어주시고 설탕을 뿌려서 반죽 만들게요. 반죽을 이렇게 섞어서 곱게 채 내려주세요. 이렇게 반죽 내려주었거든요. 근데 지금 남은 재료가 우유랑 버터가 나왔어요. 우유는 지금 반죽에 사용할 거지만 버터는 어떻게 할 것이냐. 코블러 접시에 버터를 넣어주시고 렌지에서 일 분만 데펴 가지고 올게요. 버터 녹을 시간에 우유 반죽해 주시면 돼요. 반죽실은 이 정도 뚝뚝 떨어지게 풀어주시면 되시고요. 자, 준비되었고요. 짠! 버터가 다 녹은 상태예요. 여기에서 이제 반죽 한번 섞어주고요. 그대로 부어주세요. 버터 위에 자, 부어주었고요. 를 그냥 이렇게 그냥 흐트러져서 넣어주세요. 자, 넣어주시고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백칠십 도에서 사십 분을 구워줄 거예요. 한마디로 열이 올라간 시간을 한 십 분 정도 더 제가 추가한 거거든요. 그래서 백칠십 도 온도에서 사십 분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워볼까요? 넣어주시고, 자, 완성되었고요. 지금 완성된 코블러입니다. 복숭아 코블러 꺼내볼게요. 코블러 완성됐습니다. 완성된 복숭아 코블러입니다.